<laughs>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잡았니? 놀리다가 이렇게 됐구만, 이거.
아, 우리 마일드 토끼?
잡았니?
알았어요.
아,
그럼 뒤로 한 번만 돌아보세요.
오케이.
제가 근데 몇 분 남았죠, 가니?
한 몇 분 안 남았을걸요?
용왕님 뭐 들어보시면 뭐, 제가 또, 예, 지상에서 또 가장 유능한 성대모사꾼으로 또 제가 난리가 났거든요.
정말?
혹시 여기 해저에서는 어떤 사람이 인기가 가장 많습니까? 제가 또 성대모사 하나 하면 또 끝내주게 잘하거든요?
진짜 누구든지?
아, 그럼요.
여기서 말이야.
예.
V라는 사람 인기가 많아. <laughs>
누구요?
아이, 그거 말고 이분 하정우 좋아해, 하정우.
하정우요?
예.
하정우 또는 V를 하면은 내가 인정해주겠노라.
그러면 저한테 죽였어요? 라고 물어보세요.
알겠어요. <clears throat> 죽였어요?
죽였어요.
야. <laughs> 끝났어? 끝났어? 끝났냐고.
아, 이거 추격자에서, 그, 경찰서에서, <laughs> 예, 죽였어요. 이거, 몰라요?
응?
아, 내가 추격전을 안 봐서.
그럼 범죄와의 전쟁 아십니까?
범죄는 알지, 알지, 알지.
아, 그러면 범죄 전쟁에서,
응?
저한테, 그, 대사를 그렇게 쳐보세요.
응?
그, 뭐냐. 내 예전에 네 라이터 불 붙이던 그 시절은 끝났다. 해주세요.
맞다.
자, 레디, 액션.
네, 예전에 라이터불 붙이던 신도를 끝났다.
니 좀 맞자.
아.
약간 괜찮은데?
다른 성대모사 해드릴게요. 하정우 못합니다.
아, 저 V요.
누구?
V요.
아이, 그놈의 V 진짜.
그건 알 리가 없잖니.
<laughs> 뭐야, 나, 뭐야!
어?
오케이. 이거지. 바로 이거지. 이거지.
나 죽었어요?
좋아.
나 죽였어요?
<laughs> 니키마스!
죽었어요?
뭐요? 용왕을 죽여?
나 진짜 죽었어요?
야, 왜 저도 못 먹어?
나 5분 남았던 거 아니었어?
별주부전 용왕의 구슬. 오케이. 아예 받음. 고!
받음? 도망가지. <laughs> 잠깐만, 남자가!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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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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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살려줘!
죽이면 돼, 죽이면 돼, 죽이면 돼, 죽이면 돼.
남자가! 으아!
야, 어딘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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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어나라. 이제
택시.
어? 용왕의 구슬 어디 갔어?
연답! 지금!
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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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보자, 좀만 보자.
공영장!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오지마. 내 근처 오지마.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laughs>
어딨니, 거북이들아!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어디 있을까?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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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야, 분명히 간을 가지고 있어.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분명히 용왕의 옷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 사람도 그거 가지고 있다고, 간을.
그런 할박.
나 용왕 될 거면 간 먹고 갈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을 때려.
어딨니? 난 간도 들고 있다. 간이 배 밖으로 나온 토끼예요.
그러니까,
아, 오늘 거북이 이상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신가?
어디냐?
헛!
어디냐?
짠! 가메가메 하다!
가메가메야.
어디냐? 남자.
가메가메.
어디냐고? 어디냐고? 대답해, 멍충아.
헤헤헤.
여기 연못 쪽에 있어.
헤헤. 헤헤. 헤헤.
어?
도망쳐! <laughs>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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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야, 간은.
몰라. <laughs> 없어.
간이 없다고?
거짓말이어서 저거. 강,
<laughs> 가라, MRD!
가자.
그럼 구슬밖에 없어?
저 간 못 먹었어요?
어?
네.
뭐야?
나 간 떨궜는데?
어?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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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뭐야, 다시 가봐. 또 저리 가봐, 또 저리 가봐, 또 저리 가봐. 현장 수색.
야, 잘 뒤져봐, 거기.
분명히 여기서 죽었어. 근데?
헤헤!
가져갔다!
야야야, trap is my trap card다! Trap is 와, 또, 띠, 오, 따, 띠, 오, 아, 오, 아!
아.
또 띠오, 스프라이크 또, 띠.
<laughs> 뭔 소리야, 그게?
어려놓 필살.
마삭, 아기, 또, 띠.
엎드려서! 땅에라!
오, 고기, 띠.
저기!
고릴라, 또, 고릴라, 어, 아, 스프라이크. 야, come on, 야, come on. 아, 베리, come on.
뭔 소리야?
어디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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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 빵, 또, 야, come on. 그 붕어, 붕어, 빵, 맛있어, 어, baby, come on. 야, 난 절대 용왕이 될 거야.
아, 용화구서 없어, 아!
너 가지고 있는 것 같아.
네, 잠깐만. 지금 말드님을 죽이면은 간이 있을 수 있어.
간 여기다 넣어놨어.
없나?
헤헤헤!
<laughs>
슉, 슉, 깡충,
안 보이는데?
야, 아니, 우리 그, 올라가자, 입구.
깡충 뛰면서 어디로 가느냐!
남자가 이 멍충아 좀 잡으라고.
아니, 네가 어디 있는데? 어? 라데야. 라데야. 라데야.
나도 쫓지 말고 빨리 좀 잡으라.
라데야.
이게 바로 히켄!
어?
아니야, 연다야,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뭘 널 믿어.
야, 이제 얼마 안 남았다.
내가, 나만 믿어.
이제 쟤 보내고 남장이만 용화 만들면 게임 세트이야! 산토끼 토끼야 어디로 토끼냐?
내가,
깡충 깡충 뛰면서 매점으로 토끼지.
내가,
아, 이거.
아, 제가 하나 정보를 하나 드릴게요.
내가 구해줄게. 예.
메리의 간은 맵 어딘가에 아직 살아 숨쉬고 있을 겁니다.
맞죠?
맞네?
아유.
그걸 찾으면은 넌 살 수 있어.
그걸 찾아 내가 이겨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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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라더야, 우린 편안하게 있다가 그냥 용왕 한 명 가면 또 한 명 맞으면 끝이야.
에헤헤헤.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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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 속상해서 용왕 못 해먹었다.
차라리 저 둘 중에 한 명을 선택해서, 저 둘 중에 한 명 선택해야 될 것 같아.
해겨!
내가 지금 맵 곳곳에 다 찾아봤는데 없거든?
맵 곳곳 말고 맵 여기저기 있을걸?
아,
맵 곳곳엔 없어.
어!
그래, 맵 여기저기 가면은, 찾을 수 있어.
정말 간을 놓쳐라.
엔젤 스매시!
아!
없네?
당연히 있겠니? 너 같으면 가지고 있겠니? 나만 간에 배 밖으로 튀어나왔다니까 안 그래?
네.
야, 나 왜 찾을 때 말드님이 안 보이냐?
아이고, 벌써 4분 지났네. 아이고, 간 먹고파나, 아이고.
야, 왜 말드님이 안 보이냐, 나는.
너 위에 있어. 응. 어딜 보니 여기야?
어디야?
여기 앞으로 와야지.
응?
왼쪽 대각선을 봐.
앞으로, 앞으로,
뭐야, 너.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니, 무슨 번호치야, 뭐야, 저거.
딴딴딴.
간, 어?
어, 야, 나 조금만 기다려. 내가,
지구는 둥그니까 토끼자 토끼야.
내가 구해줄게, 진짜. 내가 구해줄게.
간,
날 믿어, 날 믿어, 날 믿어. 나 믿어.
야, 믿을 사람 따르지. 널 믿으면은 여기까지만 할게.
나, 나 믿어.
오케이.
합격!
어?
내가 그래도 왕년에 좀 술래잡기를 좀 했거든?
응, 그래.
야, 내가 학교 난간을 잡고 알랄랄 했단 말이야. 괜찮아. 잡을 수 있어.
아이고, 난간을 자꾸 알랄랄 하던 뭐던 간 먹고프다.
괜찮아. 날 믿어. 근데, 음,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잡았니?
놀리다가 이렇게 됐구만, 이거.
아, 우리 마일드 토끼?
잡았니?
알았어요.
아,
그럼 뒤로 한 번만 돌아보세요.
오케이. 뭐야, 이거.
네.
어? 뭐야?
간!
왜요, 왜요, 왜, 왜, 왜? 왜, 왜, 왜?
어, 연다야.
뭐요?
왜?
어, 괜찮아. 내가 말님을 잡아줄게.
아이고, 먹중한 남장이 또 놓쳤나 보구나. 그렇게 말하는 거 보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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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잠깐만요! 가기 전에 한 말씀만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어.
<clears throat> 부모님에게 한 마디만 하겠습니다.
아이고, 그 한마디만 5분 하다가 죽네. 아이고, 4분 남았네.
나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제 밤낮으로
야, 저거 길다. <laughs> 죽여라.
애쓰는 마음
야, 연다, 조금만 기다려봐.
죽이라고! 길다고 저거 목숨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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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너의 원한을 잡아줄게, 그냥.
끝났는데 왜 가지?
말지마, 말지마, 말지마. 가만히, 가만히 있어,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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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아, 너가 가길래 그냥 나 가야겠다, 그냥.
<laughs> 가만히 있어.
아, 나 그냥 짧은 데만 가고 갈라 그랬는데 그냥 가네. 오케이!
아이고, 남장이 때문에 내가 죽네.
아니, 야, 아니.
아이고.
아니, 나 그냥 이 말만 하고 뒤에 가사가 기억이 안 나서 그냥 갈라 그랬는데 그냥 가네? 감사합니다.
익스트림 스매시.
살얼이 살얼이 났다. 강산에 살얼이 났다. 하하하.
아유, 비나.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일단 날 믿어, 날 믿어, 날 믿어.
간단 말이야.
어, 그래, 간 때문이야, 내가 죽는 건.
안 되가.
간 때문이야.
괜찮아, 괜찮아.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히로는 간 때문이야.
괜찮아, 날 믿어.
히로는 간 때문이야.
라다 어딨어?
I'm here. Behind you.
안 돼.
어디?
누가 날 부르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저거, 안 좋은 거야.
Hey, stop MILD. I'm fine here.
오케이.
Yes! It's here!
Thank you very 감사 보달게. Let's go!
아이고, 남자야. 나 진짜 죽는다.
아니야, 아니야.
3분 남았다.
아니야, 조금만 믿어봐.
100초 정도 남았다.
야, 남자, 나는 동산에 있다.
동산이,
동산에 내가 간을 배박. 야, 나 저 아까 간 있었는데 왜 안 먹었냐?
엔젤 스매시. 오케이.
여기 있다니까? 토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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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가 간우를 배 밖으로 튀어나왔네.
이거 잡을 수가 없잖아, 이거는.
아이고, 나
오르막길 내리막길 오르막길 내리막길.
아, 나,
헤헤헤헤.
남자야.
어, 못 가는데?
아이고.
어? 어?
응, 가봐.
아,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출발.
아이고, 아이고, 아, 복통이.
야, 용왕 왜 이렇게 말 많아?
이제 죽을 때.
아, 그냥 지하철 타고 퇴근할까?
야, 야, 야.
저 지하철 있는데. <laughs>
야, 용왕 기다려봐. 야, 용왕 기다려봐. 아, 나 못 갈 줄 알고 점프를 한 번 더 했는데. 아, 어?
어이, 남자, 남자. 어차피 저자가 죽으면 너도 용왕이 될 텐데 그냥 항복하고 저자를 죽이고 우리한테 합류하는 게 어때?
아이고, 남자가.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야, 야, 안 돼, 안 돼. 야, 듣지 마. 악마의 속삭임이야. 아, 나한테는.
아이고, 남자가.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난 저런 말,
내가 또 애니메이션 소개도 시켜줬거든.
남장아, 매점 있으면 뭐해?
아이고.
난 지금 호숫가에 있는데.
괜찮아. 난 저런 거에 흔들리지가 않아.
진짜 호숫가에 있는데, 근데?
나, 괜찮아. 날 믿어.
진짜 죽는다.
그래서 분명히 그래서, 엔젤 스매시!
<laughs>
슝!
이러면
낙하 성공?
나 몇 초 남았지?
남장이도 낙한다.
어디야?
낙하해, 낙하해. 거기 밑에 다 물속에 있어!
어디, 어디요? 어디 있는 거야?
간 한 입만.
어디 있는데요?
간!
희생정신!
그래, 가봐.
어이, 멍청아.
<laughs>
<laughs> 너 끝까지 날,
미안.
끝까지 도망가냐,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핫, 식목일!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아이고, 우리 용왕님께서 또 가보겠네. 저기 먼 곳으로.
아이고, 1분. 아니야, 10초. 아니, 5초. 아이.
엔젤 스매시.
<laughs>
엔젤 스매시.
아, 야, 잠깐만. 야, 엑스티라가 자꾸 내 앞에 있어. 야, 정작 간인 사람이 내 앞에 왔어.
나 죽어. 아, 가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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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안 가니?
<laughs> 잡을 수 있어.
기등등.
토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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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야.
가다.
먼저 가볼게, 거북아.
가다.
안 돼. 괜찮아, 날 믿어. 난 레이스 고수라고.
아,
먼저 가볼게, 거북아.
야, 토끼랑 거북이랑
호이자!
가다.
레이스 누가 이길 것 같아. 야, 토끼랑 거북이랑 레이스 누가 이길 것 같아.
남자가. 남자가 가자, 가, 빨리. 남자가.
강의 속도 이제.
호호!
남자가.
야, 한숨 자면 안 됩니까?
<laughs> 남자가. 아, 남자가!
아니.
<laughs> 나 이제 울 것 같아.
믿어봐.
먼저 가볼게요, 거북씨.
나 믿어. 나 믿어봐. 야, 나 제발.
난 널 믿었단다.
건강하세요, 오갱기.
아, 야, 일본 토끼다, 저거.
널 믿었단다.
아이고, 미안해서 어떡하나, 이거 먼저 가게 됐네.
야, 가만히 마.
휴후!
야, 어디 갔어?
아, 가봐라.
오케이! 일로 와.
안 돼.
야, 용왕호수 누구한테 있어?
안 돼.
나한테 없어.
용왕한테 가보자.
셀프래요.
용왕의 옷을 줘!
What?
용왕 옷 없어?
예?
가자.
괜찮아, 괜찮아. 내가 복수해.
너한테 갔지? 아, 시끄러워!
어, 왔음.
뭔 소리야? 가자.
내가 복수해줄게.
하겨!
날 믿어. 연다야.
어디였지? 남자 여기 근처인데?
연다, 날 믿어.
여기 근처에 냄새가 나는데?
연다, 날 믿어.
<laughs>
엔젤 스톨! 어? 응? 어디야? 아, 바르데 거미의 눈이었어.
와, 잘했다, 진짜 잘했어!
바르데 거미의 눈이었어.
와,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 멍청아! 와, 진짜, 야, 진짜 그거 만들자 말하자 하고 있었네.
바르데 거미의 눈이었어.
아유, 우리 거미의 눈이랑 우리 간이 똑같이 생겨가지고. 에헤.
아무리 그래도 숙성된 그, 아우, 세포조.
아, 너 먹으라고.
아유, 나 간이 여기 있는데. 나 잡고 너가 두 개 다 먹으면 되는데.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피했는데 뭐,
이렇게 해서 별조부전 컨텐츠! 토끼와 거북이는 토끼의 승으로 돌아가는데, 얼쑤!
너무 피했는데.
인사드릴까요?
난 간줬잖아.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별주부전 컨텐츠 토끼와 거북이는 토끼의 승으로 돌아가고, 용왕님은 그냥 하사를 하셨는데,
빠밤.
동화는 동화일 뿐 컨텐츠는 컨텐츠일 뿐 오해하지 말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우리 여기 계시는 마극단 친구들 유튜브도 많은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다음번에 더욱더 신선하고 재미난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어이, 바이.